여러분 반갑습니다. bib방송 센터장 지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하고 요거 하나 보겠습니다. 합천 해인사 팔만 대장경판이 보관되어 있는 입구에 들어가는 문, 장경각 출입문입니다. 여기 보면 하얗게 보이는 게 연꽃 모양이죠. 일 년 내 여기 그늘이 져 있습니다. 햇빛이 잘 안 들어오는데 이날 일 년에 딱 두 번 춘분날, 추분날만 햇빛이 들어옵니다. 오후 세 시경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정확하게 연꽃 모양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 춘분날 오후 세 시경, 여러분 한번 시간 있으면 한번 보시고, 요번 춘분날 아니면 다음 가을 추분날 한번 뵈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춘분입니다. 영어로 Spring Equinox라고 얘기를 하죠. 그건 왜냐? 우리나라만 그 춘분, 추분 하니까 우리나라만 동양만 하는 게 아니라 서양에도 춘분점이 있습니다. 이 춘분점을 영어로는 Spring Equinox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춘분점이 그만큼 중요한 이유는 영, 태양하고 지구하고 도는데 적도 부근, 한 개도 어긋나지 않은 적도 부근 영의 위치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밤과 낮 열두 시간, 열두 시간이 똑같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대한민국은 낮이 한 팔 분 정도 더 깁니다. 옛날에 이 입춘을 기점으로 해서 못 살 때는 나라에서 정했습니다. 춘분날부터 하루 세 끼. 왜? 낮이 점점점 길어지니까, 낮에 점점 길어지니까 하루 세 끼를 먹다가 추분날이 되면은 또 낮이 짧아지고 밤이 길어지니까 두 끼로 줄였다. 그 다음 춘분날 또 다시 세 끼로 식사를 했다고. 그리고 또 나라가, 아, 나라에서 빙실 개방 제사를 지냈다. 그게 뭐냐? 서빙고는 얼음을 보관했던 데잖아요. 이제는 여름이 되니까 얼음이 필요해서 서빙고 있는 얼음, 서빙고 얼음은 입춘절 때 거친다 갔다가 쌓아놨다가, 아, 춘분날 서빙 그 빙실 문을 연다 해서 빙실 제사를 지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입춘날에 대해서, 춘분날에 대해서 여러 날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날 같으면 날이 화창하고 개이면 좋잖아요. 근데 에, 춘분날은 하늘이 꼭 흐리고 비가 칠떡칠떡 오면은 참 좋답니다. 그러니까 비가 칠떡거리고 오고 하늘이 꼭 흐려 있으면은 그해 그날 대한민국은 무병하고 풍년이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춘분날 아주 화창해 밝으면은 열병이 돈다고 합니다. 지금처럼 코로나 같은 거. 그래서 저희도 어, 이야기를 하면서, 아, 우리나라의 코로나가 시작했던 삼 년 전 춘분날 날씨는 어땠는가, 이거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춘분날 붉은 하늘에 구름이 있으면은 그 해는 가물고, 또 푸른 구름이 있으면은 병충해가 심하고, 그리고 춘분날 남풍, 남쪽으로 바람이 불면은 오월달에 장마가 일찍 지고 여름에 비가 와야 될 땐 비가 안 와서 여름에 심한 가뭄이 있다고도 합니다. 불교에서는 그 춘분을 기점으로 해서 피안의 시기라고 그래요. 피안의 시기는 조용히 머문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춘분을 기점으로 해서 삼 일 전, 춘분을 기점해서 삼 일 후, 이래서 일주일 동안을 피안의 시기라 해서 이 시기에 조상님들한테 제사 지내고 극락왕생을 발원하면 지옥 중생들이 극락왕생한다고 이야기를 하는, 합니다. 불교에서는. 그리고 어, 기독교에서도 이 춘분점을 굉장히 중요시합니다. 왜? 기독교에서는 부활절 있지 않습니까? 부활절. 부활절이 몇 월달 몇 번째 주 일요일 날 이렇게 정하는 게 아니라 부활절은 춘분전, 춘분날로 해서 시작을 해서 첫째 오는 보름, 일, 이, 삼, 사, 십오 일이 아니라 일월 보름, 이월 보름 있지 않습니까? 음력 보름. 그러니까 춘분이 지나서 첫 번째 오는 보름날, 그 보름날 지내서 첫 번째 오는 일요일 날이 부활절이랍니다. 이렇게 부활절 기준점이 되는 게 춘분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이천이십이 년도 부활절은 이천이 년 사월 십칠일 날이 부활절이 됩니다. 그리고 또 흥미로운 아주 신기한 현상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요거 요거 아시죠? 이게 습관이 돼 이렇게 하는 게. 그러니까 세 살 때 습관이 여든까지 간다고. 저희들이 초등학교 옛날 다닐 때는 뭘 이렇게 넘길 때 안 되면 이렇게 좀 발랐잖아요. 그래서 <laughs> 이게 나이가 진짜 세 살 때 벌써 칠십 간다고 이게 자꾸 손이 가네요. 아, 국보 제 그 삼십일 호 첨성대 있잖아요. 첨성대. 이거는 뭐 대한민국 국민은 다 알 겁니다. 저희 때는 그전에는 수학여행 가면 무조건 여기를 갔었잖아요. 이 첨성대 가면은 요게 문이 있습니다. 문이. 요 문으로 햇빛이 들어가는데 이게 들어가서 이 밑에 바닥에 일 년 내에 빛이 하나도 안 비칩니다. 위에서부터 내려가도 밑에 빛이 안 가고요. 근데 요리 빛이 들어와서 이 바닥이 전체가 환하게 빛이 되는 게 일 년에 딱 두 번, 춘분날, 추분날입니다. 요 창문으로 빛이 들어가서. 그래서 여기 기상관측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요게 특이하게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아까 저희가 처음에 보였던 바로 해인사 장경각 입구의 연꽃 모양 빛입니다. 춘분날 오후 세 시경 딱 삼 분 동안만 이렇게 정확히 비춰집니다. 이게 세 시 전에는 조금 이렇게 비춰지고요. 세 시가 좀 넘으면 이게 삼 분 지나면 좀 흐트러져서 안 보여집니다. 그래서 해인사 장경각 입구의 연꽃 모양이 춘분날 오후 세 시경 딱 삼 분 동안, 가을개 추분날 오후 세 시경 삼 분 동안 일 년 딱 두 번 이런 일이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아, 뭐 매일 가서 보는 것이 아니까 한 번씩 가서 보는 것도 여러분한테 큰 흥미거리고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태양이 간섭하는 현상이랍니다. 태양 에너지가. 왜? 굴곡돼서 오는데 태양이 적도가 영 점 개에 가니까 바로 일직선으로 서지요. 그러니까 태양 에너지가 엄청 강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전파가 수초 동안에 그래서 이 떨리는 현상이 많이 생기고, 어떤 날은 바로 서면은 수분 동안 또 태양 에너지 전파의 영향을 받는다고 하기 때문에 나사 같은데 우주국 같은 데는 춘분날을 기점으로 해서 좌우에 며칠 동안은 절대 로켓이나 달나라 우주선을 발사를 안 합니다. 왜? 태양 에너지로 인한 전파 방해를 받기 때문에. 이건 과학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여러분들한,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해볼 일이 있습니다. 달걀 세우기입니다. 달걀 세우기.
여기에 계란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장난삼아 계란도 이렇게 세워보는 일도 있죠. 이렇게 길에 들여놓고 계란을 이렇게 세워. 씁니까? 안 쓰죠? 안 씁니다. 근데 이 뭐 계란이 이렇게 노랗지 까맣으나 안 씁니다. 아무리 공을 세워도. 이 중심을 잘 잡는 사람도 있습니다. 돌도 세우고 병도 세우고 별 오가지 답동생이 다 세우는 사람이 있는데 그분은 뭐 열애고요. 그래서 안 씁니다. 지금 오늘이 지금 춘분이 아니고 춘분 이틀 전에 저희가 녹화를 하기 때문에 오늘 안 쓰는가 합니다. 춘분날은 이 계란이 쓰더라 하는 얘기가 많습니다. 왜? 춘분날은 중력이 중간에 머뭅니다. 서로 댕기는 중력 전체가 전체 제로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도 치우치지 아니하기 때문에 이 계란은 누구라도 세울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저희가 춘분날, 요번 춘분날은 정춘분이 지구하고 적도하고 일치가 되는 게 새벽 그 영 시 삼십삼 분입니다. 뭐 영 시 삼십삼 분 기다렸다 요거 요렇게 세우, 세운다고 잠 안 자고 하지 마시고, 어, 일단 그날 영 시 삼십 분하고 아침에 열 시가 되든 낮에 정신 먹고 잊어버렸다고 세우든 그날은 그날이니까 비슷합니다. 저희는 잠 안 자고 영 시 삼십삼 분에 한번 세워볼랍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한번 해서 해보니까 쓰더라 하는 분 있으면 아, 그 쓰는갑다. 안 쓰더라 하면 안 쓰는 겁니다. 어쨌든 꼭 쓴다 하는 얘기는 저도 모르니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것도 여러분하고 같이 우리가 어, 무슨 날이다 하면 같이 이렇게 공유하는 것도 괜찮지 않습니까? 결론적으로 춘분이라고 하는 것은 비례대 반반입니다. 왜? 압력이 서로 한 군데 치우치지 하루도 열두 시간, 열두 시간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도 기울지 않은 중도를 일러주는 날입니다. 불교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중도 사상입니다. 어느 한쪽에도 치우치, 좋은 데도 치우치지 아니하고 나쁜 데도 치우치지 아니합니다. 어느 편도 들지 않고 어느 편을 반대시도 하지 않습니다. 왜? 우리는 사람, 우리가 있을 때 우측, 좌측이 있습니다. 우측이 좋다고 해서 우만 자꾸 생각을 좌측을 멸시를 한다면 뭐예요? 이 몸뚱아리를 봤을 때 이쪽으로는 장애자가 되죠. 이쪽으로 봤을 때는 이쪽이 나쁘다, 좌측은. 좌측도 똑같이 이게 십 센티미터면 이것도 이게 오십이면 이것도 오십이래야 돼요. 내 몸뚱아리인데.
근데 내가 내가 우선이니까 너는 짧아도 된다고 하면 이거 장애자잖아요. 그래서 이걸 일치시키는 게 중도입니다. 기울이지 않고. 얼마 전 우리나라 대선에서 우리 국민이 춘분을 보여줬습니다. 왜? 반반, 아주 딱 반반. 그잖아요. 이 반반을 이번 지도자는 끝까지 반반을 다 유지를 하고 가면은 대한민국이 무지하게 발전할 겁니다. 근데 그 반을 내 편으로 끌어들인다든가 그걸 대, 대체한다든가 안 되죠. 왜? 반반인데 이쪽 하면 육십이 되고 이쪽 사십이면 이렇게 되잖아요. 이게. 그래서 반반은 손등, 이게 내가 손바닥이라고 그래서 이게 길고 손등이 짧으면 이게 장애자지 정상적인 사람 아니잖아요. 요거를 우리 국민들이 보여줬어요. 이렇게 보여준 것을 지도자나 그쪽 여당 되신 분들이 어떻게 이끌어 가느냐도 굉장히 우리가 주시해 봐야 됩니다. 내 편, 네 편 가릴 것이 아니고요. 꼭 반을 수정을 지켜야 돼요. 저울 때. 그래서 일렁일렁 하잖아요. 이렇게. 시선오름처럼. 이래야 앞으로 전진을 해요. 확 기울어도 못하잖아요. 확 뒤집혀도 못하고. 이게 불교의 중도 사상을 대한민국 국민은 정확히 보여줬어요. 이 정확히 보여준 가름대를 잡고 있는 것이 요번에 지도자입니다. 쉬운 것 같으나 아주 어려운 문제입니다. 몸통이 하나인데 좌우에 대칭되는 것을 어떻게 잡아가느냐. 우리가 일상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좋은 거 나쁜 것을 어떻게 저희가 대칭된 관계를 유지해 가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복의 척도도 달려 있습니다. 맛있는 걸 먹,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습니다. 건강에 좋다니까. 그리고 그거 먹은 거 많지. 운동도 열심히 해야 영양 보충되고 근육이 되어서 둘이가 되지. 나는 운동하기 싫다, 맛있는 것만 먹겠다 하고 맛있는 것만 집어넣고 운동을 하나 안 해보세요. 뭐가 돼요? 비만합니다. 소나 돼지나 똑같습니다. 그죠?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겉과 안이 같아야 되고 좌와 우가 같아야 됩니다.
좋은 사람 나쁜 사람 없이 둘이 똑같아야 됩니다. 좋은 사람끼리 모이면 나쁜 사람 배척하면 안 이루어지는 것과 같아요. 온 국민은 이 춘분점을 맞이해서 대한민국이 장애자 되지 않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이게 우리 춘분날 우리 국민들이나 요번 당선된 당선자나 패한자나 똑같이 주는 메시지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반반, 춘분 이거는 꼭 기억해 주시면, 그래서 마음속에 양식으로 삼으시면 큰 보탬이 될 겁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 아, 이 스님 이야기 좀 듣고 가끔 같이 해야 되겠다 생각하시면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시 하나 탁 눌러주시면 저희가 커피 한 잔 먹은 거로 생각하고요. 그러다가 또 덤으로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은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여러분들 위해 좋은 방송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